네, 기백반 체육교실. 오늘은 보디가드 술래잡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보디가드 술래잡기는 보디가드가 스타를 팬으로부터 보호하는 게임입니다. 보디가드 술래잡기는 세 명이서 하는 버전과 네 명이서 하는 버전이 있습니다. 먼저 세 명이 하는 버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명이 하는 보디가드 술래잡기의 등장인물은 스타, 보디가드, 팬입니다. 스타를 일 번, 보디가드를 이 번, 팬을 삼 번이라고 번호를 붙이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역할이 바뀔 때 헷갈리지 않고 좋습니다. 이렇게 세 명이 손을 잡고 나란히 서면 경기 준비가 끝납니다. 게임이 시작하면 팬은 스타를 터치하기 위해 좌우로 뛰며 도망다닙니다. 그러다가 팬이 재빨리 움직여 스타를 찜하면 게임이 끝나고 역할을 바꾸게 됩니다. 일 번은 이 번으로, 이 번은 삼 번으로, 삼 번은 일 번으로 가면 됩니다. 플러스 일씩 이렇게 이동하면 되는 거죠. 다음은 네 명이 하는 보디가드 술래입니다. 네 명이 하는 보디가드 술래는 세 명이 하는 보디가드 술래와 비슷한데요. 보디가드가 한 명 더 늘어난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 보디가드, 보디가드, 팬이 경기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번호를 부여하면 역할을 바꿀 때 편합니다. 하는 방법은 세 명이 하는 보디가드 술래잡기와 똑같이 팬이 스타를 터치하면 됩니다. 팬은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스타를 터치하려고 하면은 보디가드와 팬은 좌우로 움직이면서 도망칩니다. 팬은 좌우로 페이크를 주며 움직이면 좋고요. 그러다가 팬이 재빨리 움직여서 스타를 찜하면은 경기가 끝나고 역할이 바뀌게 됩니다. 플러스 일씩 이동하는 걸로 해서 스타는 보디가드로, 아까 보디가드는 한 번 더 보디가드를 하고요. 나머지 팬이었던 친구는 스타를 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 실제 활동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케이, 됐어.